근데 유서 이거 순서를 해야 되거든요. 자, 순서가 어머니 아버지 앞서 죽는 불효를 용서해주세요. 저는 이 세계에서 살아가는 것에 지쳤습니다. 후세에는 좋은 인생을 살도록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이게 세 번째인 것 같고, 어머니가 첫 번째. 오케이 오케이. 걔가 몇, 몇 층에 있었죠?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이런 곳에 문이 있다니. 연다, 열지 않는다. 이게 뭐야 이게. 이거 해야 되나? 아, 뭐 별의별 게 다 있어 진짜. 열어볼까요? 아니다, 열지 말자. 아, 하지마. 쓸데없는 거 하지마. 야, 쓸데없는 거 하지마. 여기 있네. 쓸데없는 거 하지 말죠. 자, 어머니 요거 하고, 자, 흔들거리며 다가온다. 어머니 아버지 앞서 죽는 불효를 용서해주세요. 그리고 어, 이거지. 지쳤습니다. 자, 저는 이 세계에서 살아가는 것에 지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거지. 후세에는 좋은 인생을 살도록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아, 봉인했네요. 세 장의 유서는 모래처럼 사라졌다. 이제 다 했다. 이제 봉인 다 했어요. 이제 봉인 다 했다 진짜. 할 거 없는데? 오, 됐다. 엔도 선배, 토오코는요? 사사키, 너 괜찮은 거냐? 토오코라면 방금 너랑 같이 나갔잖아. 어? 뭔 소리야 이 사람. 옥상 가볼까 이제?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자, 한번 열어보죠. 한번 열어보고 가보면 되, 가봐도 되지. 어디로 이어져 있는 걸까? 들어가 본다. 그렇군요. 재빠르게 다시 올라가죠. 여기 있네.
아, 이치로? 너, 너 진짜야?
뭐야, 진짜야 가짜야? 뭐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진짜야라는데. 나 진짜지 그럼. 난, 난 진짜야. 어, 난 진짜다.
어, 다행이다. 방금 가짜 이치로한테 옥상까지 끌려갈 뻔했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서 필사적으로 저항했는데, 그랬더니 지금 진짜 이치로가 온 거야.
아, 그래서 진짜야 가짜라고 물어본 거야? 그게 더 이상하지 않아? <laughs> 다친 데는 없어?
응, 괜찮아. 맞다, 이치로. 빅뉴스야. 현관문이 열려있어. 지금, 지금이라면 돌아갈 수 있어.
정말이야?
응, 아까 조사해 봤, 봤더니 열려 있었어.
너 어느새?
흠, 나도 그냥 기다리기만 한 건 아니라고? 자, 돌아가자.
아니, 일로 가면 안 돼? 불안한데? 얘 뭔가 이상한데요? 얘가 가짜 아니야? 나의 촉이 말해주고 있다. 얘가 가짜인 것 같은데? 맞죠, 여러분? 얘 가짜인 것 같은데? 얘 가짜인 것 같은데요? 뭐 아무튼 어? 돌아갈 수 있다고? 다행이네, 사사키. 하지만 난 아직 해야 할 일이 있으니 여기에 남아있을게. 야, 세이브 하자고. 쓸데없는 소리 막 세이브, 세이브. 아, 세이브 하려고 왔더니 막 이상한 소리 하네. 일단 가보죠. 세이브 하려고 왔더니 막 이상한 소리 하는데? 자,
기다려.
너는
이치로, 기다려. 누, 누구야? 이치로, 아는 사이야?
부탁이야. 돌아가지 마.
뭐? 이 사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치로, 빨리 돌아가자.
아, 왠지 나는 이 사람을 믿어야 될 것 같아. 왜 토코 얘 마음에 안 들어. 갑자기 이상하죠, 이상하지 않아요? 어. 솔직히 토코 이상해졌다. 얘 원래 이런 성격 아니거든요. 어. 물음표를 믿어보죠.
이, 이치로?
미안해 토코. 난 이 사람을 믿을 거야. 너 이상해.
그, 그, 그런, 너무해. 이치로, 너무해. 너무해.
뭐야? 봐, 내 이상하다 했지? 너 이 자식 이거 내, 내 감이다. 어, 보스야 들어가. 와줘서 고마워.
이치로, 이건 옥상의 열쇠야. 이걸 받아. 그리고 그 사람을 구해줘.
기다려. 어째서 날 도와주는 거야?
당신은 닮았어. 이름도 얼굴도 목소리도. 아, 선배, 이제 저도 갈게요.
어? 자, 끝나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음, 다 된 것 같죠? 자, 나의 촉이 말해주고 있었어요. 쟤는 이상한 놈이었어. 자, 옥상에 간다고? 너 참 큰일이구나. 하지만 여기까지 온 이상 힘내라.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세이브나 해달라고. 아, 세이브하러 왔는데 또 선택지 나올 거 아니야 여기서. 또 선택지 나올 거면서. 씨. 아무튼
싫어, 오지마.
뭐야 쟤. 저게 옥상에 츠키코씨?
이치로.
토코, 이 괴물이 그 이상 다가오지 마.
이, 이치로.
쟤 뭐야? 뭐야, 어둠 속에 있다. 물음표는 피를 흘리며 다가온다. 나 얘 봉인한 방법 모르는데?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옥상 열쇠인가? 행동에 뭐 있나? 토호코를 감싼다. 각오를 한다. 어? 아, 이거구나. 행동을 해야 돼. 자, 토호코를 감싼다. 각오를 한다. 여기서 아마 갈리는 것 같고요. 어, 뭔가 엔딩이 뭔가 각오를, 각오를 한다. 토호코를 감싼다. 토호코를 감싸면 내가 왠지 죽을 것 같고, 각오를 하면 좋은 것 같아. 자, 나의 직감이 말해주고 있다. 각오를 한다. 이치로는 죽는 각오를 했다. 아, 아니야? 이치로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이치로도 목에 손을 뻗기 시작했다.
이치로!
뭐야? 이제 그만해. 어, 아까 걔네요?
부탁이야. 이제 그만. 전부 설명할게요. 그날의 일을 전부. 제가 선배를 옥상으로 부른 이유도.
뭐야 이거 뜬금없어. 자, 갑자기 뭐 나오네요. 그냥 대충 갈게요. 마지막인 것 같으니까. 전 선배를 정말 정말 좋아했어요. 그날 선배에게 고백하려고 아무도 오지 않을 옥상에 선배를 불렀어요. 옥상에 자물쇠가 걸려있어서 제가 몰래 직원실로 들어가 옥상의 열쇠를 훔치고, 선배가 아직 부활동 중이어도 저는 부활동이 끝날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 그것이 나타났어요. 옥상에 있던 애처로운 유령이. 유령을 본 저는 충격을 크게 받았는지 심장마비로 죽어버렸고, 그리고 그 후에 비극이 일어났어요. 선배가 약속의 장소 옥상으로 왔을 때 그 유령이 선배를 홀리게 해서 결국 선배는 이 옥상을 저주받았어요. 유령에게 홀려서 죽은 사람은 다음 유령이 돼버려요. 그리고 다음에 홀릴 사람이 오는 걸 항상 기다리고 있죠. 수십 년도 수백 년도 단 혼자서. 원래 제가 홀렸어야 하는 건데, 하지만 전 그 전에 심장마비로 죽어버려서 막혀있던 옥상의 문을 연 것도 나, 전부 나, 내 탓인데, 난 선배를 구하고 싶었는데, 옥상의 저주로부터 해방시켜주고 싶었는데, 하지만 어째선지 옥상으로 다가갈 수가 없어서. 하지만 이치로가 칠 대 불가사의를 봉인한 덕분에 이 학교를 나갈 구멍이 생겼어요. 선배, 지금이라면 갈 수 있어요. 저와 함께 가요. 뭐야 저거. 오, 뭐야. 결국 귀신과의 사랑 이야기였어 이거? 오, 츠키코.
이치로 선배.
<laughs> 남 좋은 일 해줬네. 결국 남 좋은 일 해줬어.
이치로, 이치로. 너 진짜 이치로지? 이치로인 거지?
어, 이제 괜찮아. 괜찮으니까.
저 두 사람 성불한 걸까?
분명 그럴 거야.
이걸로 끝난 거야? 정말 다 끝난 거야?
그래, 전부 깨끗하게 끝났어. 해피엔드야. 그러니, 그러니까 이제 울지 마.
응.
뭐야, 남 좋은 일 해준 거야? 그냥 나?
그래, 이야기는 말 그대로 해피엔드다. 옥상의 저주로부터 해방되고 투신 자살도 없어졌다. 그토록 소문났던 칠, 칠 대 불가사의의 이야기도 더 이상 듣지 않을 것이다. 나는 엔도 선배의 교실로 발길을 옮겼다. 사사키, 정말로 오컬트 연구부에 가입하러 와줬구나. 네, 그때 약속했으니까. 하하, 너는 참 정직하구나. 그건 그렇고 너도 나도 코코리상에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다음에 둘이서 코코리상이나 해볼까? 그거 좋죠. 다음에 잘 부탁드려요. 하지만 칠 대 불가사의를 부르는 것만은 참아주세요. <laughs> 오케이, 알았어. <laughs> 설마 이게 끝이야? 엔도 선배는 좀 이상한 사람이지만 이걸로 난 오랜 꿈이었던 코코리상 친구를 만들 수 있게 되었다. 이런 학교 생활도 나쁘진 않겠지. 그런 생각을 하며 들떠 있다가 교실에서 귀가 중 토, 귀가 중 토오코에게 붙잡혔다.
이치로!
토오코냐? 왜 그래?
이치로, 옥상, 옥상으로 가자.
거긴 왜?
갑자기 가고 싶어졌어. 됐으니까 빨리 따라와.
고백할 빌인데? 그 사건 이후로 학교 옥상에 출입이 가능해지고 신기하게도 학생들이 모여서 활기차다. 특히 연인들 사이에 인기가 있는 것 같고 옥상에서 사랑의 고백을 하긴 하는 게 야소가미 학원에서 조금 유행이 되고 있었다. 이것도 그 두 사람, 이치로와 츠키코 덕분일지도 모른다. 고백인 것 같은데요. 음, 남조은이 해주네.
언제 봐도 옥상의 경치는 참 예쁘다.
평소에 높은 곳에 오른 적이 없으니까 신기한 것 뿐이잖아.
아 정말, 저기 이치로, 이것 좀 봐.
<clears throat> 응? 어? 너 어느새 그런 사진을 찍은 거야?
음, 난 유능한 사진, 사진가니까 이런 건 간단하지?
유야 어서와. 거참 기세는 좋아가지고.
저기 그 두 사람 천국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을까?
응, 분명 그렇겠지.
저기 이치로?
응?
나도 그 유행을 타봐도 될까?
뭐야 갑자기?
저기 그게 나 말이지. 이치로가 이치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헐.
허, 이치로?
어, 아, 아니. 음, 나도 토오코를 싫어하진 않아.
시, 싫어하진 않아?
아, 아니. 좋아할지도?
하, 할지도?
아, 아니. 그래, 그래. 조, 좋아해.
정말 바보 같아.
뭐야 이게.
옥상에서 고백해서 뭐 이루어졌다. 좋아. 봄이 끝날 무렵에 체험한 나의 기묘하고 이상한 이야기는 이걸로 막을 내린다. 이번엔 초여름의 햇살과 함께 또 다른 체험이 날 반겨줄 것 같다. 저주받은 학교는 더 이상 여기에 존재하지 않는다. 지금 이 학교는 희망으로 가득 차 있다. <laughs> 그렇군. 이치로 소년 기탄이었습니다. 아, 너무 어려웠던 게임이고요. 아, 죄송합니다. 너무 어려워가지고 중간중간에 막 하도 내고 그랬던 것 같은데 지켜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아이고, 아무튼 예, 추천받은 게임인데 어떻게 끝은 냈네요. 음, 별로다. 어, 예뻐졌다니 언제 오셨어요? 어서오세요. 어, 손을 맞잡네. 이게 표지가 이런 의미였구나. 좀 지루한 면도 없지 않은 게임이었어요. 음, 솔직히 말해서. 음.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여러분 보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위에 따봉 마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마워요. 어, 뭐야? 오. 아니, 제작자님, 힘들게 해놓고 이렇게 그림 하나로 때우면 답니까? 고마워요. 마음이 치유가 되네. <laughs> 마음이 치유가 되네. 고마워요. 음, 아무튼 자, 기획 제작 고양이 보자기. 이게 뭐야? <laughs> 이천팔 년도 게임이네요. 와, 이천팔 년도야. 내가 고삼 때인가? 고삼 때네. 내, 내가 고삼 때. 한글화 다크루인님께서 해주셨네요. 고생 많으셨어요, 다크루인님. 네. 이천팔 년도 유월 팔일 작이네. 아, 무기 누나 따뜻하게 안아줄게. 스틱 한 개 고마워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지루한 게임인지도 불구하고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다 천사입니다. 고마워요.